안녕하세요. 웅덩이매매법 레버리지 ETF 장기 투자자 디벨로몽입니다. 오늘 앞부분은 거의 비관론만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왜 비관론만 전해드리는지 영상 뒷부분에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전해드릴 소식은 먼저 며칠 전 월마트를 시작으로 오프라인 유통업체 어닝 쇼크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타겟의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오프라인 유통업체의 실적에서 시장이 가장 두려워하는 부분들이 나오면서 미국 증시를 끌어내렸습니다. 즉 인플레이션이 본격적으로 기업들의 큰 타격을 가하고 있고 이게 실적 부진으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그랜섬은 닷컴 버블보다 현재 상황이 안 좋으며 지금보다 주가가 반토막 이상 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인플레이션 악재가 해소되지 않고 3월 인플레이션 피크 아웃 정점론은 아직 확인이 되지 않고 기업들의 실적에까지 영향을 끼치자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가 15년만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위에 무서운 비관론, 악재들이 현재 우리의 어떤 행동을 부추기는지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왜 제가 오늘 비관론만 앞에 전해드리는지 영상 뒷부분을 보시면 알게 됩니다. 금일 미국 증시는 대폭락이었습니다. 매수세는 실종되었고 힘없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다우가 무려 3.57% 폭락했고 나스닥은 4.73% 폭락, S&P 500은 4% 폭락해버렸습니다. 폭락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연준은 주가와 경제는 신경 쓰지 않고 물가만을 잡는다고 말하고 있고 지금 결국 근본적으로 인플레이션 때문에 이 모든 사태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월마트, 타겟과 같은 기업들이 예상보다 너무 세게 실적 쇼크 영향을 받았고 그로 인해 투자자들은 와, 이거 다른 기업들도 시간 문제다 라는 공포를 심어주었고 패닉 장세가 되었습니다. 금일 맵을 좀 살펴보면 진짜 그냥 피바다에 빠진 미국 증시입니다. 모든 섹터가 피바다를 보인 이유는 월마트가 쏘아올린 작은 공을 타겟이 풀스윙으로 홈런을 날려버렸습니다. 이런 상황에 공포지수는 다시 10 밑으로 내려왔고 시장이 극도의 공포 상태에 빠져 있으며 투자자들은 공포와 패닉에 휘둘리고 있습니다. 타겟의 매출은 예상치를 상회했는데 왜 타겟이 25% 정도 폭락을 보였고 이 타겟의 실적 발표를 보고 투자자들이 왜 그냥 다 내다 팔았냐면 영업이익과 순이익 그리고 EPS를 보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영업이익만 봐도 작년 이맘때보다 약 마이너스 43%를 기록했고 순이익만 봐도 작년 이맘때보다 약 마이너스 52%를 기록했고 EPS 주당 순이익을 봐도 작년 이맘때보다 약 마이너스 48%를 기록했습니다. 세 부분에서 거의 반토막을 기록했습니다. 이게 쉽게 설명하면 뭘 뜻하냐면 회사가 남기는 돈, 즉 마진이 회사는 그대로인데 작년과 비교했을 때 무려 반토막이 난 겁니다. 그러면 회사는 그대로이고 매출도 예상보다 잘 나왔는데 왜 회사가 남기는 돈은 작년과 비교했을 때 반토막일까요? 현재의 근본적인 악재, 인플레이션이 본격적으로 미국 기업에 피해를 주기 시작했다는 그 우려가 생긴 겁니다. 공급망 문제와 임금 상승으로 인한 비용 증가가 마진율 감소의 주된 원인이 된 겁니다. 그리고 이게 월마트와 타겟에만 적용이 될까?
라고 생각해 봤을 때 미국의 모든 기업이 같은 피해를 받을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다 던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를 제외한 정말 많은 투자자들이 던졌습니다. 월마트 역시 화요일 실적 발표를 했을 때 같은 이유로 먼저 시장에 우려를 만들어 주었고 이걸 타겟이 확신시켜 준 겁니다. 이런 상황에 좋은 소식이라고는 중국이 조금씩 봉쇄를 해제할 수 있다는 그 기대감 또는 연준 위원들의 허상뿐인 멘트뿐입니다. 근본적인 인플레이션이 잡힐 때까진 변동성 및 약세가 계속될 가능성이 높아지자 현재 기업이익 개선에 대한 전망이 역대 최저치에 위치해 있고 지금의 역대 최저 전망치는 닷컴버블, 리먼 브라더스, 코로나 팬데믹일 때와 같은 상황입니다. 거기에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자체적인 글로벌 EPS 모델을 살펴보면 여태까지 굉장히 신빙성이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늘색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글로벌 EPS 자체의 모델입니다. 올해 말까지 마이너스 3%까지 내려가는 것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여태까지 굉장히 비슷하게 흘러갔다는 점과 현재 실제 글로벌 EPS는 이 모델을 따라 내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공급망 문제, 중국의 봉쇄는 언제 끝날지도 모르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역시 언제 끝날지 모르고 이런 상황이 계속되자 인플레이션은 예상보다 떨어지지 않고 연준은 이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시장 상황과 경제는 신경 쓰지 않겠다고 말하고 결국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가 15년 만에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거기에 2000년 닷컴버블과 2008년 리먼 브라더스를 예측한 제레미 그랜섬은 지금이 닷컴버블보다 약세라고 말하며 지금부터 반토막이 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닷컴버블 땐 미국 주식만 폭락했고 채권과 원자재, 주택은 잘 버텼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지금은 모든 자산이 하락하고 있고 역사적으로 매우 위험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심각한 경기 침체를 겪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랜섬이 2000년 닷컴버블을 맞췄고 2008년 리먼 브라더스를 맞추면서 유명해졌을까요? 매년 주식시장 폭락을 경고했기 때문에 당연히 역대급 폭락장을 맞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특히 2010년부터 2021년까지 역대급 유동성으로 역대급 강세장인 상황에서 매년 반토막과 마이너스 40%를 얘기한 투자자입니다. 즉 15년 동안 15번 거품과 반토막을 얘기했고 그 15번 예측 중 3, 4번 맞췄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랜섬의 얘기를 듣고 매수, 매도를 결정했다면 우상향 미국 주식 수익률을 가지지 못한다는 겁니다. 거기에 이제 비관론자들조차 제대로 된 실적 없이 미래에 대한 꿈만으로 상승한 종목들은 반토막이 아닌 마이너스 80% 이상을 겪고 있기 때문에 이미 시장에서 두려워하는 닷컴버블의 버블은 거의 꺼진 상태라고 말합니다. 즉 이제 남아있는 기업들은 실제로 실적이 여태까지 잘 받쳐주는 그 기업들만 남아있고 아무리 거대 기업이라도 실적이 못 받쳐주는 기업들은 폭락을 통해 거품이 사라졌다고 말합니다. 예를 들면 넷플릭스, 메타플랫폼즈 등 말이죠. 우리는 이 비관론이 넘쳐날 때, 아니 비관론만 존재할 때 어떤 마음가짐과 행동을 해야 할까요? 앙드레 코스톨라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유럽의 워렌 버핏이라 불리고 실패하지 않는 투자자로 불렸습니다. 이분은 어디에 소속되거나 자산 운용사를 만들지 않고 개인 투자자로서 시장에 몸담으신 분입니다. 그리고 앙드레 코스톨라니라는 분은 얼마나 많은 폭락과 경기 침체, 비관론을 만났을까요? 이분은 경험을 통해 이렇게 얘기합니다. 투자에서 얻은 돈은 고통의 대가로 받은 돈이다. 즉 고통 자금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분도 세계적인 투자자로 자산을 불렸지만 자신이 자산을 불릴 수 있었던 이유가 다 고통을 인내하며 참아낸 그 대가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분의 굉장히 유명한 발언이 있죠. 우량주를 산 다음 수면제를 먹고 몇 년간 푹 자라. 아래 이 명언에 대한 설명을 잘해주었습니다. 이 명언은 우스갯소리겠지만 그만큼 투자에 있어 기다림의 중요성을 늘 강조했습니다. 자주 들여다본다고 주가가 오르지는 않습니다. 평정심을 잃을 가능성만 높아질 뿐이죠. 기다리세요. 원래 진정한 고수는 mentality에서 갈리는 법입니다. 지금 얼마나 투자 심리가 위축되었냐면 하락에 베팅하는 투자자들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인간 지표로 활용되고 있는 키움증권의 SQQQ 매수 순위 역시 최근 TQQQ보다 순위가 높은 것을 봤을 때 트레이더들은 하락에 베팅하고 있고 장기 투자자들 역시 SQQQ를 매수해서 헤지할까? 라는 심리 상태가 최고조에 달한 겁니다. 그러나 전 차라리 개인 투자자에게 최고의 헤지는 현금 비중이라는 생각입니다. 꼭 우리가 SQQQ로 헤지하면 그게 바닥입니다. 피터 린치는 말합니다. 투자의 성공 여부는 세상의 비관론을 얼마나 무시할 수 있냐에 달려있다. 지금과 같은 상황이죠. 또 여러분은 출근할 때마다 엄청나게 많은 나쁜 뉴스를 들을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은 여러분들은 그런 것들을 견딜 수 있냐는 겁니다. 피터 린치가 지금 말하는 부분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피터 린치가 지금 말하는 건 세상의 인플레이션, 기업의 실적, 미국의 경기 침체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에게 버틸 수 있냐고 묻고 있고 여러분에게 이악 물고 버틸 수 있냐고 묻는 거고, 즉 투자는 세상의 악재, 호재에 달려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 본인에게 달려있다는 겁니다. 워렌 버핏 역시 우리는 비관론이 있을 때 투자하고자 한다. 우리가 비관론을 좋아해서가 아니라 비관론 덕분에 주가가 싸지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세계적으로 이미 모든 것을 경험해 투자에서 성공을 경험한 극소수의 사람들은 다 비관론을 이겨내야 하며 다 비관론에 매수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인간은 본능이 지배하기 때문에 그 지배를 이기지 못하는 99.9%는 패닉 셀하며 자기 통제를 하지 못하는 99.9%는 결국 장기 투자에 실패합니다. 존 템플턴 역시 비관론이 극에 달할 때 투자하라. 이것이 나의 첫 번째 원칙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중국 봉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인플레이션, 그로 인한 기업들의 실적 쇼크, 지금은 누가 봐도 분할 매수 기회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반토막은 정말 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반토막까지는 안 오고 조금만 더 하락하고 바닥이 찍힐 수도 있죠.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폭락을 말하는 모건 스탠리조차 모르고 폭락을 말하는 그랜섬조차 알 수 없고 실제로 성공한 세계적인 투자자들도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꼭 우리는 그 바닥을 맞추려고 합니다. 그냥 단기적인 손실을 감수하고 이 구간에서 분할 매수해서 버티면 되는 건데 말이죠. 전 실제로 장기 투자에 성공해보기 위해 웅덩이매매법 투자 원칙을 만들었으며 지금은 5월 내내 잠시 투자 원칙대로 관망 중입니다. 단타 욕구, 트레이더 욕구가 넘칠 때 욕구를 해소시켜주는 용으로 한 주만 매수 매도하며 현재 상황을 관망으로 버티고 있습니다. 어차피 이 구간에서 계속 횡보하거나 조금 상승하면 이평선은 내려올 것이고 결국 2차, 3차 매수 타이밍이 옵니다. 그게 아니라 비관론자들의 말대로 주가가 여기서 더 떨어지면 다시 4차 매수 타이밍이 올 겁니다. 즉 기다리면 결국 매수 타이밍은 옵니다. 장기 투자에서 조급해하면 안 된다는 생각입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 분할 매수 너무 하고 싶고 손가락이 간지럽지만 투자 원칙이 장기 투자를 가능하게 해줄 거라 믿기에 전 원칙대로 잠시 관망하고 있습니다. 주가 예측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관망하면서 느긋한 마음으로 기다리다 보면 매수 타이밍은 옵니다. 그러면 간지러웠던 손가락으로 그때 분할 매수할 계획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내일 영상에서 뵙겠습니다.